제일 아끼시는 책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전성수 구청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구청장님, 네, 네, 괜찮으시다면 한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책 소개하기 전에 저희가 이렇게 구청장님을 가까이서 볼 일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한 말씀 좀 꼭 듣고 싶습니다. 네.
아이고, 뭐 제가 한 말씀 드릴 게 있습니까?
그럼 두 말씀, 네.
예, 예, 네.
<laughs> 네.
아, 저는 우리 앞에 있는 또 우리 함께하는 어, 우리 서초의 꿈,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그 미래 친구들을 보면서 제가 오히려 더 에너지를 받고요. 실제로 이렇게 여러분들 눈빛, 그리고 아, 저렇게 머리 위에 문어를 올려도 그 이마가 빛나네. 예, 너무너무 근사하고요. 그만큼 우리의 서초의 미래가 밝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어, 제가 어, 감명 있, 감명 있게 읽은 책, 어, 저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됐던 책, 어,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판까지 만들어줄 줄은 몰랐습니다. 예, 오늘 좋은 계절, 그리고 어, 참으로 우리 아이들과 우리 엄마 아빠가 함께 이 좋은 계절에 바람도 참 신선한 것 같습니다. 예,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구청장님이 아니라 우리 경매자분으로서 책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제가 설명을 드리면요. 우리 경매자분으로 오신 우리 전성수 구청장님께서는 우리 대한민국 최고 대학인 서울대학교를 나오셨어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소장 책을 가져가시면 그 에너지를 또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구청장님 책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저한테 제 뭐 인생책 어, 이라고 하는 책은 저한테 사실 책이 두 권이에요. 하나는 어, 지금 제가 보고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어, 연금술사라고 하는 책이고요. 어, 또 다른 책 하나는 어, 헤르만 헤세의 어, 유리알 유리라는 책인데, 어, 사실 유리알 유리는 저도 되게 한 대여섯 번 읽었는데 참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아직도 저는 유리알 유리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 굉장히 뭐 종합예술, 문화, 그 다음에 이런 고도의 지성, 아, 모든 게 다 종합인 것 같은데, 그래도 저한테 하나를 꼽으라면 저는 연금술사라고 어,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저한테는 어, 이 책은 저한테 어떤 것을 줬냐면, 저한테는 어, 세계의 그 핵심 키워드, 즉 어, 도전과 그 다음에 용기와 그 다음에 꿈, 어, 저한테 그걸 준 책인데요. 제가 어, 이 책은 제가 삼십 대 후반에 제가 읽은 책이에요. 어, 그때 제가 지금은 이제 서초구청장을 하고 있지만 어, 제가 삼십 대 후반 그때는 제가 서울시에 근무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후에 제가 어, 엠비가 대권을 잡는 한 영광의 자리를 잡아서 제가 청와대에도 근무를 했고, 이후 행정안전부에서 대변인도 하고, 이후에 어, 주태욱 대사관에서 제가 총영사도 하고, 그리고 인천시에서 부시장도 하고 그랬는데, 어, 저는 어차피 공직의 길에 들어와 있는데 그때마다 저한테는 제일 익숙한 곳이 사실은 서울시였었어요. 왜냐하면 이십 년 동안 제가 거기서 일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아, 청와대를 간다, 행정안전부를 간다, 아, 또 그리고 외교부를 간다 했을 때, 아, 조금 내가 가서 일을 잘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조금, 어, 마음 저할 때, 조금 주춤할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 연금술사의, 어, 책이 생각이 났고요. 거기에 보면 우리 산티아고처럼, 어, 아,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일까? 그리고 아, 내가 새로운 걸 해야 될 때, 새로운 걸 해야 될 때, 그때 약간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할 때, 그때 저를 이렇게 성큼 나아갈 수 있게, 어, 저한테 용기를 준 책이어서, 특히 우리 이 자리에 있는 제가 우리 서초의 꿈, 대한민국의 미래, 나아가서 여러분들은 세계의 미래가 될 우리 서초의 정말 빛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연금술사가 아마 여러분들한테는, 근데 요즘은 우리 아이들이 워낙에 스마트해서, 어, 제가 삼십 대 후반에 읽었던 내용도 아마 잘, 어, 소화해낼 거라고 생각되고요. 생각보다 뭐 자아의 신화 뭐 어렵게 나옵니다만은 생각보다는 저는 자아의 신화를 나의 꿈을, 꿈이라고 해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특히 우리, 어, 우리 서초 꿈나무들한테는, 음, 그런 생각입니다. 제가 말이 너무 길었죠. 예, 좀 더, 어, 플러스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요. 예,
네, 감사합니다. 책 소개 잘해주셨는데요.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우리 구청장님께서 내놓으신 연금술사입니다. 도전, 용기, 꿈! 이 가지를 얻고 또 힘을 얻으셨다고 했는데요. 최고가 만 이천 원, 그리고 입찰 시작가 천 원, 호가 천 원씩 올라가겠습니다. 천 원! 네, 이천 원 가봅니다. 삼천 원, 네, 사천 원, 오천 원. 네, 물이 쏟아진다고요? 감사합니다. 네, 대박 날 것 같아요. 이건 최고가를 정해놓아서 좀 아쉬운데요. 네, 육천 원 같죠? 육천 원, 칠천 원 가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쟁쟁하면 어떻게 하나요? 네, 팔천 원, 구천 원 가보겠습니다. 만 원, 자, 여러분, 와, 최고가가 만 이천 원까지밖에 못 올라가서 참 아쉽네요. 그죠? 만 원. 자, 만 천 원. 와, 이거 높이 들기가 최고가일 것 같은데요. 네. 만 천 원. 자, 이제 최고가인 만 이천 원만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만 이천 원 가보겠습니다. 만 이천 원. 네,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자, 이럴 줄 알았단 말이죠. 자, 만 이천 원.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러분 주변을 한번 둘러, 둘러봐 주시겠어요? 자, 만 이천 원. 손 한번 딱 들어봐 주세요. 만 이천 원. 네, 만 이천 원. 자, 만 이천 원. 네, 연금술사. 우리 전성수 구청장님의 연금술사. 만 이천 원. 지금 한 분, 두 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분이 입찰을 하셨는데요. 책은 단 한 권입니다. 조금 올려도 될까요? 네, 우리 구청장님께서 기부를 하시면 좋겠는데요. 가능하실까요?
아, 예. 아, 근데 제가 이 구청장이라서 제가 기부 못해요.
네, 네. 아, 기부 못해요.
예, 선거법 걸려요.
그럼 어떡하지? 아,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그러면은, 어, 어떻게 좀 하면 좋을까요? 자, 그러면 우리 일곱 분께 제가 마이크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아까까지는 우리 경매의 물품을 내놓아주시고 마치 갑과 을 같았다면 이번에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이 책을 꼭 가져야 돼요 라고 하는 이유를 한번 좀 들어보고 구청장님께서 직접 한번 선택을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구청장님 마이크를 좀 잠시. 자, 사십육 번 입찰자분부터 한번 사연을 들어보겠습니다. 이 번에서 좀 얘기를 해주시면. 네.
음, 좀 뭔가 음, 높은 사람이 잘하는 사람처럼 생각해가지고 이 책을 고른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자, 네.
예, 저 높지 않습니다. 같은 눈높이로 보고 있습니다. 예, 더 높이, 더 넓게 갈, 갈 겁니다.
네.
우리 친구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입찰하셨던 분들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아, 우리 구청장님께서 직접 다 기억하시고 찾아가고 계시는데요. 자, 십육 번, 십일 번 입찰자님.
어, 왠지 연금술사가 그 금 같은 걸 만들어내는 사람인 것 같은데 그걸 만들, 아니, 그걸 그 현자의 돌을 찾아가는 모험 같은 이야기 같아서 한번 사보고 싶었어요.
예, 맞습니다.
네, 사보고 싶어요.
와, 그런데 연금술사가 금 만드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와, 대단하다. 아, 책이 나와요. 벌써 읽어본 것 같은데? 예. 예, 그렇지만은, 어, 예, 더 말하면은 가니까. 또 하시겠어요?
그, 이, 제 집에는 좀 어려운 책들이 좀 많은데 연금술사를 보면서 그 어려운 책들이 어느 기준인지 한번 보고 싶어요. 원석이랑도 같이 읽고 싶어요.
아, 그럼 벌써 책이, 책이 있고 책을 읽은 거네요. 그죠?
책은 못 읽었는데 들어보긴 했어요.
아, 들어, 아, 들어보긴 했다 이거죠. 예, 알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입찰하신 분, 네, 이십사 번 우리 입찰자님.
예.
네, 찾아가는 인터뷰 서비스 우리 전성수 구청장님께서 직접 도와주고 계십니다.
예.
어, 원래 이 푯말을 사촌 동생이 계속 들고 있었어요.
네.
사촌 동생이 이 책은 꼭 사고 싶다고 옆에서 얘기를 하는데 지금 아직은 이 책을 읽기는 어려우니까 제가 먼저 읽고 나중에 도- 사촌 동생이 커서 다시 물려줘서 두 번 정도 이렇게 읽을 수 있게 해서 꼭 입찰 받고 싶습니다.
와, 사촌 이 누나의 마음이 어쩜 그렇게 따뜻하고 배려하는 마음. 와, 정말 큰 박수 보내드립니다. 제 마음 따뜻해집니다. 완전 좋은 누나 두고 있었어. 그것도 사촌 누나인데. 와, 우리 친구 한 말씀 들어볼까요?
또 나중에 이 책을 많이 읽어서 좀 이 책 많이 재미, 어, 원래 연금술사가 금 만드는 건데 어, 뭔가 약간 좀 그러니까 약간 약간 재밌어서 이 책 사고 좀 사고 싶어서 좀 많이 읽고 싶어요.
와, 이 정도면은 뭐 읽어도 충분히 이해, 함께 서로 저기 독서 토론 해도 되겠어요. 예, 좋습니다. 힘차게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뒤에 또.
아, 그 다음에 또 있어, 우리 친구. 예. 이야, 눈빛이 밝았어. 예.
어, 저 책을 읽고 구청장님처럼 되고 싶어요.
와, 예. 제가 좀 괜찮습니다. 예. <laughs> 예. 어, 제가 그렇게 해서 하나의 미랄이 된다면, 어, 저한테는 큰 기쁨입니다. 힘차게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자, 이제 구청장님의 책에 도서에 또 입찰하신 또 다른 분 혹시 계셨을까요?
예, 우리 저 강은경, 어, 우리 서초문화재단의 오늘 대표님 어디 있어요? 사실은 우리 서초문화재단의, 어, 우리 진짜 문화 그리고 공연 분야에 대한 우리 정말 앞으로 우리 서초문화를 더욱더 품위 있게 끌어가실 우리 강은경 대표님께서도 해주셨는데, 예.
네, 안녕하세요. 강은경입니다. 아, 어, 우리 문화재단의 도서관이 너무 예쁘고 정말 유익한 도서관들이 많은데요. 특히 양재 예, 오솔길에서 구청장님과 또 우리 주민 여러분들하고 같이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연금술사를 처음 들었는데요. 저도 너무 좋아하는 책이라 아까 보니까 너무 경쟁이 치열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보다도 더 이 책을 소장하셔야 되는 분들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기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기권자 생겼다. 네. <laughs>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십시오.
아, 예.
네.
자, 모두, 모두 여섯 분이다, 그죠? 예.
자, 그러면 어, 저희가 입찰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각각의 그 사연들을 또 들어봤습니다.
예.
구청장님. 어떤 분께 낙찰을 좀 하면 좋을까요?
예, 사실은 한 분 한 분, 어, 책이 좀 충분해서 다 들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는데, 어, 그리고 한 분 한 분의 우리 아이들 또 우리 말씀 들으면서 아, 진짜 서초의 미래가 정말 밝다, 어, 그런 생각도 들고요. 한 분 한 분 제가 다 응원도 하고요. 어, 아마 여러분도 아마 많이 느꼈을 것 같은데, 어, 보통 우리 함께 요즘은 이렇게 보통 아이 한 명인 경우도 많고 두 명인 경우가 좀 드문데, 어, 우리 사촌 동생한테 자기가 읽어서 그 다음에 소화해서 알려주겠다 하는, 어, 그 동생을 생각하는, 어, 그 마음이, 어, 일단 조금 더, 어, 한 일 점 정도 더 좋아서 다른 분들은 다 백 점이었고요. 예, 어, 백일 점 드리면서 그분한테 드리도록 넓게 이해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일 인 가구의 시대에 우리 사촌 동생까지 생각하는 그 따뜻한 마음에게 낙찰! 낙찰입니다. 네.
예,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어우, 사진 촬영하러 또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네. 아, 좋겠다. 네, 사진 촬영. <laughs> 아, 구청장님 사인 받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구청장님. 와, 진짜 좋겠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악수까지. 네, 사인도 받으면 어떨까요, 우리 친구? 네, 사인, 사인. 아, 다른 거 진행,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여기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행의 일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좋겠다. 저는 가까이서 뵌 걸로 만족할게요. 네. <laughs> 자, 저희 구청장님께서 우리 낙찰 받으신 우리 두 친구를 위해서 사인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책을 너무 깨끗이 읽으셔가지고요. 누가 보면 이 책이 구청장님 책이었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딱 증표로 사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